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복날입니다. 삼복 중에서도 초복이지요. 삼복의 어원을 살펴보자면 삼복은 음력 6월에서부터 7월 사이에 들어있는 속절입니다. 삼복의 어원에 대해서는 신빙할 만한 설은 없습니다만은 최남선이 지은 조선상식에 의하면은 서기제복이라는 뜻으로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육당은 복을 서기제복의 줄임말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서기는 여름에 더울 서자 기운기자, 여름에 더운 기운을 뜻하고, 제복은 제압한다, 꺾는다는 제자에다가 엎드릴 복자, 복을 꺾는다는 뜻으로 복날은 더위를 꺾어서 정복하는 날이라고 했습니다. 즉 더위는 피하는 것이 아니라 제압하거나 극복해야 할 대상으로 본 것입니다. 맞서고 극복하는 데 중요한 전법 중에 하나가 흔히 말하는 이열치열이라고 했습니다. 이 삼복더위가 다시 찾아왔는데요. 복날은 설, 추석, 단오, 유두, 한식, 동지 등과 함께 옛 사람들이 아주 즐기는 명절로 매년 일진에 따라서 정해집니다. 하지 이후에 셋째 경일, 천간으로 해서 경일입니다. 이때가 바로 초복이고, 열흘 뒤인 넷째 경일이 중복이 되고, 그리고 입추 후에 첫 경일을 말복이라고 해서 삼복을 지냈던 것입니다. 이 엎드릴 복자인 복은 사람인과 개견자가 합치는 회의문자입니다. 이 회의문자라는 것은 두 개 이상의 그 독립된 한자를 합해서 만든 새로운 글자를 회의문자라고 그러죠. 즉 사람 옆에 개가 엎드려 있는 것을 만들어서 엎드릴 복자라는 새로운 글자를 한문에서 만들어낸 것이죠. 이에 따라서 복날 보신탕을 먹는다고들 흔히 생각을 하지만은 문헌상에는 이를 뒷받침할 만한 기록은 없습니다. 또 복자의 그 고대 상형 문자를 보면은 개가 엎드려 있는지 사람이 나란히 있는지 구분이 안 갈 정도의 문자입니다. 개고기를 혐오하는 서양인들이 보면은 봐라, 개와 인간이 나란히 서 있는 걸로 보아서 그들은 친구가 아닌가라는 반론을 제기할 여지도 있죠. 여튼 보신탕을 즐기는 이들한테는 약간 섭섭할지 모르겠지만은 복날의 유래는 좀 다른 데 있는 것 같습니다. 조선조의 광해군 때 이수왕이 지은 지봉유설이라는 그 책이 있는데, 여기 그 시령부에 보면은 절서라는 대목이 나온데 이런 구절이 나와 있습니다. 한서 동방삭전에 복일에 고기를 하사한다 하였고, 양운의 길에 세시와 복일과 나빌에 양을 삶고 염소를 굽는다고 했다. 고증하여 보니 진나라가 처음으로 복날 제사하는 사당을 짓고 제사를 했으며, 한나라 풍속에서도 진나라 풍속을 그대로 쫓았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또 한서를 보면은 복이라고 한 것은 음기가 장차 일어나고자 하나 남은 양기에 압박되어 상승하지 못하고 음기가 납작 엎드려 있는 날이라는 뜻으로 복일이라고 이름한 것이다. 이렇게까지 적혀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왜 복날이면은 개를 잡아먹는 풍속이 있었던가? 그 답은 음양오행설에 있습니다. 음양오행으로 보면 여름은 불, 즉 화에 속합니다. 화가 극성하는 여름철에는 화가 쇠금자, 쇠를 누르는 병리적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쇠도 여기에 굴복해서 엎드린다는 뜻입니다. 이러니 더위 때문에 인간은 오직하겠는가? 무기력하고 허약해질 수밖에 없죠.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금에 해당하는 경일, 그러니까 이날이 바로 복날인 것입니다. 몸을 보충해야 하는데 개가 또한 이 금에 속합니다. 그래서 보신탕을 먹는 풍습이 생긴 것입니다. 삼복기간에는 체온이 올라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피부 근처에 다른 철보다도 혈액이 많이 몰리는 계절입니다. 그 결과로 위장과 근육의 혈액순환에 지장이 오는데, 여름이면은 식욕이 떨어지고 만성 피로에 시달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먹는 것도 시원찮으며 농사일은 힘겹던 그 전통사회에서는 이런 고통을 극복하기 위해서 복날, 보신이라는 말로 영양섭취를 했던 것입니다. 게장국, 삼계탕, 육개장이 이를 위한 주 메뉴였지요. 옛날에는 사대부 가정이나 고위층 인사들은 경제적으로 넉넉해서 고기를 스스로 구하거나 또 나라에서 나누어주는 하사품으로 여름에 맞섰지만은 농민이나 서민층은 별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개를 잡아먹었던 것이에요. 소, 돼지는 한 가정의 생계를 좌우하는 큰 재산이었으므로 손을 대지 못하고 대신 집에서 기르던 개를 희생시키는 것이 고작이었던 것입니다. 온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이날 하루는 그동안의 그 노고를 서로 위로하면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봄이 오자마자 들판에 나가 일하기 시작하면서 어느 한날 쉬어본 적이 있었던가. 날이 좋으면 좋은 대로 비가 오면 오는 대로 농과 밭일은 할 일이 많고 아무리 해도 일은 줄어들지 않고 표가 나지 않는 그 힘든 나날이었습니다. 이 농사일이라는 게 그래요. 게다가 삼복 더위까지 오니 몸과 마음을 다시 추스르지 않으면은 다음에 올 가을 농사일을 도저히 하기가 힘들 것이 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삼복은 그런 점에서 힘을 재충전하는 휴가 기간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 농민들은 아직 농사일이 늦어진 집의 일을 도와주기도 하고 이렇게 협동정신을 새롭게 하면서 허약해진 심신을 보강했던 것이죠. 남존여비의 굴레에서 허덕이며 여자들끼리 계곡으로 물놀이를 가거나 바닷가에서 모래 찜질을 하는 자유를 누리는 때도 바로 이 삼복 기간이었던 것입니다. 조정에서부터 서민들까지 삼복 기간 동안에는 혹서를 이겨내고 가을을 준비하는 힘을 재구축한 것입니다. 그리고 힘든 노동을 같이 해나가는 이 두레 정신을 재다짐했던 것이죠. 따라서 복날은 요즘 사람들이 보신탕을 먹고 멋쩍은 얼굴을 하고 나오는 날이 아니라 여름을 이겨내려는 조상들의 지혜와 협동정신을 강조하던 과거의 전통이 살아있는 날이었던 것입니다. 지금도 충청도 일부 지방에서는 복날이 엄연한 명절로 지켜지고 있다고 합니다. 마을마다 들 어귀의 느티나무 아래 아니면 회관에 큰 가마솥을 걸어서 고기를 삶으면서 동네 잔치를 벌입니다. 농악대가 풍장을 울리는가 하면은 어느 동네에서는 이동 노래방이 등장해서 질펀한 한마당이 펼쳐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른 마을에 가서 축하하는 뜻에서 한바탕 놀아주면은 거기에서도 답방을 해서 흥겹게 판을 벌이는 등 마을 간의 정도 더욱 두텁게 다졌던 것입니다. 설, 추석 등에는 미치진 못하지만은 이날 그 서울 등 외지에 나간 젊은이들이 돌아와 가지고 동네 어른들과 하루를 지내는 그 흐뭇한 명절이었던 것입니다.
복날의 원형은 이미 사라졌지만은 또 시대도 많이 달라졌지만은 우리 고유 속절에 대한 그 유래와 풍습을 알고 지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지금까지 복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